오늘은 예비 며느리가 처음 집에 오는 날입니다. 어머, 왔어요? 들어와요. 오느라 고생했어요.
어머님, 안녕하세요.
정성껏 준비한 식탁에 갈비찜, 잡채 등이 가득합니다.
엄마가 만든 음식이 최고야.
와, 정말 대단하세요. 이렇게 많은 음식을 다 준비하시다니.
식사가 시작됐습니다. 순영의 눈에 들어온 유진의 젓가락질. 얘야, 젓가락은 이렇게 잡는 거야. 이 손가락은 여기, 저 손가락은 여기, 이. 제대로 배워두는 게 좋아. 식탁이 조용해졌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한 시간 후 유진이 일어났습니다.
어머님, 오늘 정말 감사했습니다. 이제 일어나 봐야 할 것 같아요.
벌써? 좀 더 있다 가지.
엄마, 유진이 데려다주고 올게요.
그날 밤 열한 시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엄마, 왜 사람 면전에서 그런 걸 지적해?
내가 뭘 잘못했는데?
젓가락질 지적한 거 유진이가 엄청 상처받았대. 자기를 무시한 것 같다고.
아니, 그게 무시야?
엄마는 잘 몰라. 요즘 세상이 어떤지. 사람들 다 예민해. 특히 저런 걸 지적받으면 자존심 상해.
그럼 평생 잘못된 걸 모르고 살란 말이야? 엄마가 며느리 생각해서 해준 말인데.
엄마, 유진이는 아직 며느리 아니야. 그냥 내 여자친구야.
전화가 끊겼습니다. 일주일 후
엄마, 이번 주말에 유진이랑 같이 갈게. 진지하게 얘기 좀 하자.
아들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습니다. 나는 뭘 잘못한 거지? 젓가락질 하나 알려준 게 그렇게 큰 잘못인가? 젓가락 하나로 시작된 균열. 과연 이 가족의 운명은? 흥미진진한 다음 내용을 보고 싶으시면 아래의 관련 영상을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편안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